코로나 전까지는 여기서 미사를 봉헌하고 또 도보순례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또 거기다가 만수일동 본당은 저희 부모님이 두 분이 다 여기서 장례미사를 하셨어요. 십 년 전에. 그리고 부모님도 여기 만수주공에 사시고 삼만 아파트 사시고 그러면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남, 다른 본당, 타본당 같지 않고 친정본당 같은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오늘 이승훈 베드로 성지가 어떤 곳인지, 어떻게 조성되고 있는지 음, 알려드리고 오늘 미사 봉헌하러 왔습니다. 같이 성지 지금 막바지에 있는데, 조성 막바지에 있는데 잘 되기를 함께 하느님 뜻 안에서 마무리 잘 되기를 함께 기도해 주십사 하고 청합니다. 또 여러분들 한 주간 동안 열심히 사시고 주일이니까 하느님 찬미하고 하느님께 감사하려고 미사 오셨어요. 또 미사 안에서 은총을 받아서 그 힘으로 한 주